it's alive <laughs> 뭐라고요 성현이 저 의자 앉아도 돼? 와, 의자 펴줘야지. 뒤로 넘어갈 것 같아 이제. 난리났다. 과자를 너무 성현아. 쉬지않고 먹는다 응. 밥을 응. 그렇게 먹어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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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손가락까지 빨아먹어? 아우 손가락몇 개를 입에? 나 아, 지금 손 닦았어? 응 음, 닦았는데 아 딱딱한 데 네? 이거 뭐야 어떻게 이런게 있어? 막 돌려봐봐 우와 그거 집에 가져가자 기념이지 바닷가에서 돌 하나 들고 가는 것처럼 저거 봐봐 저렇거기 많아 그런게? 응 알았어 엄마가 던지래 살살 살살 <laughs> 여기서 나왔어? 응 어, 거기 어머 어 진짜네 그왜 가져가 송현아 이거 가져가 어들 가져가 엄마 보자 보자 보자. <laughs> 뭐가 하고 싶은 거야? 앉아서 나무 때리고 싶은 거야? 나무 때리면 안 돼. 형아 나무 때리면 안 된다 했지? 음 땅이나 해땅 뒤로 한번 제껴줄 것 같아 몇번몇번 해야지 키가 근데 그렇게 컸는데 이만하네 비율이 형현아 머리 조심해라 이놈아 아빠 봐 아빠 보고 해줘 봐그뭐 하는 거야 그게 형현아 장작 그렇게 뗄 때는 언제고. 무겁다 이놈아 그렇지 아유 무겁지 거기 밑에다다 거기 의자에다가다 어 거기다가다 엄마 옆에 가서 앉아 이제 어물 틀지 말고 물왜 틀어 내또 그만 이제 엄마 옆에 가. 지금 비치밥 필요, 필요야? 응. 술이랑 먹는 거지. 먹는 거에 집착 쩌시네 진짜 음, 음, 아까 먹었어야지 맛있어 엄마 응, 빨리 와 네. 잠에서 밥 먹으면? 나와서 먹어야지 성현아 음, 그게 뭐야 살이 우렁뚱해지겠지 내려와 빨리 앉아서 먹어 입불에 묻어 성현아 입 대지마 입불에 묻는 거 괜찮은데 이 지저분한 매트에 요거 까는 거에 너무 비니다 아니 성유야 밥을 이렇게 담아오는 사람이 있어 세상에? 담은 거야 아까 밥을 해서 여기다가 아 여기서 여기서 담았는데 <laughs> <laughs> <이거. 웃음> 케이크이네. 다행히 여기서 한 거지 밥 없네. 응. 글은좋이다이거 <laughs> 뭐야? 이정상이이 <목소리> 좋아요. 엄마가 설명해 줘 아빠 그림 다시. 어디가 텐트야? 이게 텐트. 이게 아. 텐트고 이게 우리 가족안 보여. 너만 보여. 이건 엄마? 이건 아빠. 그리고 이거 나무. 텐트가 뭐라고? 이게 텐트. <laughs> 이거 나무? <laughs> 어, 성현이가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because you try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you get you you Yeah, I'm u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선민이 집이야? <laughs> 피카츄. <laughs> 원래 아빠 거였는데. 아빠 엄마 쓰던 건데, 응, 아, 근데 이번에는 연휴가 지나고 나니까 아무도 안 남았어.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좋지 뭐. 더 좋지 뭐 뱀이랑 개미랑? 어, 어, 아빠 의자에 내놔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